영리허영 눈을 가려 불꽃 속을 헤매이고.
자, 들머리 통과합니다. 오전 여덟 시입니다. 오늘 주왕산 들머리는 좌측으로 용연폭포, 용추폭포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즐거운 주말입니다. 자, 오늘 영덕 친구 집들이 가는 길에 청송 주왕산을 들렸습니다. 오늘은 좀 바쁘게 움직여야 됩니다. 용추폭포에서 용연폭포까지 갔다가 시계 방향으로 어, 주왕산 주봉까지 들렸다가 탐방을 마치는 코스로 일정을 잡습니다. 음, 소요시간은 한 다섯 시간 정도 예상하고 탐방을 마치는 대로 또 청송 주산지 예, 저수지를 둘러보고 영덕으로 이동합니다. 자, 오늘도 즐겁고 신나는 탐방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자, 화이팅 합니다. 오늘 주왕산 탐방 코스를 시계 방향으로 잡은 이유는 오늘 주말이기 때문에 어, 하산하는 시점에서 탐방객들이 상당히 많이 몰릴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탐방객을 좀 피해서 어, 코스를 잡다 보니까 우선 용추폭포, 용연폭포 어, 코스를 먼저 둘러보고 어, 주봉을 하산 날머리 지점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조금 호젓한 산행을 하기 위한 코스 선택입니다.
우와, 멋있다. 용추폭포 앞에 왔습니다. 우와. 학소대 용추폭포를 지나서 어, 용연폭포로 이동 중입니다. 아, 직벽 주상절리, 웅장한 주상절리 너무 멋있습니다. 주왕산 예전에도 한번 다녀갔는데, 아, 그때와 또 다른 아, 느낌이 있습니다. 아, 감동입니다. 아, 잠시 절구폭포 들렀다 가겠습니다. 아, 영 점 삼 킬로미터. 어, 이곳은 낙석 위험구역입니다. 아, 신속하게 지나갑니다.
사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현재 한 시간 십이 분째입니다.
절구폭포 앞에 와 있습니다. 아, 갈림길에서 영 점 삼 킬로미터 삼백 미터 지점에 있습니다. 자, 다시 백에서 용연폭포 쪽으로 이동합니다. 자, 진행하겠습니다. 용연폭포 가는 길입니다. 아, 호젓한 산행길 너무 즐겁습니다. 자, 자, 갈림길이 나왔습니다. 용연폭포 들렀다가 후리매기 삼거리 쪽으로 이동합니다. 여기는 후리매기 입구입니다. 영 점 삼 킬로미터 지점에 용연폭포가 있습니다. 아, 전방에 햇살이 눈부십니다. 아, 깨끗한 하늘이 너무 좋습니다. 들머리에서 용연폭포까지는 탐방로가 완만하고 편안한 길입니다. 일방통행길입니다. 용연폭포가 우렁찬 물소리를 내면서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아, 아, 후리매기 삼거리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여기만 올라서면 또 완만한 아, 등로가 이어지기 때문에 편안하게 탐방할 수 있습니다. 자, 계속 진행합니다.
주봉 삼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탐방로가 완만하여 소요시간이 예상보다 아, 단축될 것 같습니다. 아, 다섯 시간 정도 예상을 했는데 예상시간보다 한 시간 이상은 단축될 것 같은 예상이 듭니다. 아직까지는 힘든 구간 없이 편안한 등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산행이라기보다는 트레킹 코스에 가깝습니다. 아, 경사도가 낮은 주왕산 탐방로입니다. 주봉을 향해 이동 중에 있습니다. 주봉까지 이 점 칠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주왕산 탐방 코스는 고행보다는 힐링에 가깝습니다. 아, 지난주 조령산과는 너무 대조적입니다. 아주 편안한 등로를 걷고 있습니다. 아, 주왕산까지 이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부드러운 등로를 따라서 차분하게 이동합니다. 주봉까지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제 조금 오르막이 시작됩니다. 심장마비 주의 구간입니다. 마지막 어려운 코스입니다. 아, 지금까지 그다지 어려운 구간이 없었기 때문에 무난하게 진행합니다.
주봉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오르막 계단 구간은 끝나고 어, 완만한 등로가 이어집니다. 정상까지 일 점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전방에 주왕산 정상이 보입니다. 자, 주봉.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열 시 오십 분입니다. 자, 정상에서 인증샷을 남기고 대전사로 하산합니다. 대전사까지는 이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한 사십 분 정도면 충분히 주차장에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계속 이동합니다.
자, 수려한 경치입니다. 아, 끝내줍니다. 아, 멋있습니다. 자, 저 계곡 쪽으로 등반해서 지금 시계 방향으로 진행하여 이 능선 뒤로 어, 탐방을 마쳤습니다. 장군봉, 기암, 아, 절경입니다. 연화봉, 병풍바위, 급수대. 아, 딱 멋있다.
어, 오늘 날머리 대전사가 어, 바로 앞에 있습니다. 오늘 이동 거리는 십 킬로미터가 좀 넘는 그, 거리지만은 어, 소요시간은 그다지 많이 소요되지 않았습니다. 현재 시간 열한 시 삼십 분입니다. 음, 한 오 분 정도만 진행하면 날머리 대전사입니다. 아, 여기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합니다. 모처럼 장거리로 주왕산까지 찾아왔는데 차로 한 십오 분 정도만 이동하면 주산지가 나옵니다. 주산 저수지 겨울 풍경도 담아서, 어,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산지, 예, 업로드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날씨 상당히 좋았고 수려한 경치가 너무 좋았습니다. 이제 친구들 만나러 이동합니다. 산친구 에코티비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갑시다. 날머리를 통과합니다. 열한 시 삼십오 분입니다.